재혼한 남편이 새벽마다 몰래 나가더군요. 딱 한 번 미행해봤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저는 울 수밖에 없었습니다. 재혼한 지 이제 1년. 남편은 60대 중반의 조용한 신사였고 나도 50대 후반으로 다시 누군가를 의지해보고 싶던 시기였습니다. 결혼식 날 그가 내 손을 잡고 말했습니다.
이제 우리 남은 인생 행복하게 살아요.
그 말만 믿고 시작한 결혼이었다. 하지만 채 한 달도 지나지 않아 남편의 행동에서 이상한 기운이 느껴졌습니다. 매일 새벽 5시 알람도 없이 자연스럽게 일어나 조용히 옷을 챙겨 입고 밖으로 나갔습니다. 나는 물었습니다. 여보, 아침 일찍 어디 가세요? 남편은 짧게 웃으며 말했습니다.
그냥 산책 좀 하고 와요.
하지만 산책치고는 너무 늦게 돌아왔습니다. 항상 2시간은 넘게 걸렸습니다. 그리고 돌아올 때마다 남편 얼굴에는 무언가 담긴 표정이 있었습니다. 슬픔과 평온함, 그리고 죄책감 같은 것까지 도저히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사람은 누구나 상처가 있습니다. 우리 둘 모두 배우자를 먼저 보냈으니 말 못할 감정 하나쯤 있을 거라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다음 날 새벽, 남편이 나간 뒤 더 이상 마음이 견디지 못했습니다. 조용히 문을 열고 뒤를 따라 나갔습니다. 남편은 차를 타고 시내를 벗어나 한참을 운전해 외곽으로 향했습니다. 그리고 도착한 곳은 묘지였습니다. 내 심장은 미친 듯이 뛰기 시작했습니다. 남편은 천천히 걸음을 옮겨 한 묘 앞에 다가갔습니다. 그 앞에서 남편은 무릎을 꿇었습니다.
여보, 오늘도 왔어. 날씨가 좀 쌀쌀하네.
나는 멀리서 나무 뒤에 숨어들었습니다. 그리고 남편의 뒷모습을 보며 말문을 잃었습니다. 남편이 묘비를 어루만지며 말했습니다.
새 사람 만났다고 해서 당신을 잊은 건 아니야.
그 목소리엔 말할 수 없는 미안함이 묻어 있었습니다.
그 사람 좋은 사람이야. 당신이 알았으면 좋아했을 거야.
그가 바로 내 얘기를 하고 있었습니다. 남편은 아내의 묘 앞에서 나를 소개하고 있었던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더 충격적인 말을 했습니다.
미안해. 내가 먼저 행복해져서. 그래도 당신이 그랬잖아.
혼자 남지 말라고.
그 순간 눈물이 터졌습니다. 질투가 아니었다. 그저 한 남자의 깊은 사랑이 참 고맙고 안쓰러웠습니다. 나는 남편보다 먼저 집으로 돌아와 아무 일 없던 듯 행동했습니다. 1시간 뒤 남편이 들어왔습니다.
다녀왔어요.
평소처럼 밝은 톤이었습니다. 아침 식사를 차리며 나는 조용히 말을 꺼냈습니다. 여보, 매일 새벽에 어디 가시는지 알고 있어요. 남편의 얼굴이 굳었습니다.
그게 미안해요. 숨기려고 한 건 아닌데. 그냥 말하기가 좀 그랬어요.
그의 손이 작게 떨리고 있었습니다. 나는 그의 손을 잡았다. 괜찮아요. 아니, 오히려 존경스러워요. 남편은 내 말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한 듯 나를 바라보았습니다. 저도 같이 가면 안 될까요? 인사드리고 싶어요. 남편의 눈에 순식간에 눈물이 고였습니다. 다음 날 새벽, 우리는 함께 묘소로 갔습니다. 남편은 아내가 좋아했다던 꽃을 준비했고 나는 작은 꽃다발을 들었습니다. 묘 앞에 무릎을 꿇고 말했습니다. 처음 뵙겠습니다. 제가 남편분 정말 잘 모시겠습니다. 걱정 마세요. 옆에서 남편은 숨죽여 흐느꼈습니다. 그날 이후 우리는 매달 함께 그곳을 찾았습니다. 남편의 과거를 지우는 것이 사랑이 아니라 그의 마음을 함께 품는 것이 진짜 재혼이라는 걸 깨달았습니다.
당신 덕분에 마음이 편해졌어요.
남편은 어느 날 조용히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는 미소 지었습니다. 우리 서로의 과거까지 같이 안아주는 사이잖아요. 우리는 과거를 지우는 것이 아니라 함께 껴안고 앞으로 나아가는 법을 배우고 있었습니다. 여러분이라면 과거의 사랑을 이렇게 지켜주는 배우자 어떻게 보시나요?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들려주세요.